다양한 장르의 PP 채널과 종합유선방송 사업자의 저변을 확대한 콘텐츠 등에 대한 시상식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BBS 불교방송 한희권 PD는 유료방송에 기여한 공로로 문화체육관광부 유공자 표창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우리 BBS 불교방송 TV가 꾸준히 성장해온 것에 대해서 대외적으로 인정받는 계기가 되어서 매우 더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시상식에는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노웅래 위원장과 박선숙 국회의원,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민원기 차관, 방송통신위원회 고삼석 상임위원을 비롯해 BBS 불교방송 강동훈 방송본부장 등 주요 인사 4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한국케이블TV 방송협회는 이날 시상식에서 글로벌 경쟁체제에서 차별화된 프로그램으로 경쟁력을 제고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기술이 진보하면서 이제 플랫폼 산업은 무한 경쟁 체제로, 콘텐츠 산업은 글로벌 경쟁 체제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자들은 이제 매우 다양한 전략을 구사해야 살아남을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변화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느냐, 여기에 우리 미래가 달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노웅래 위원장은 차별 다변화를 통해 다양성을 구현하고 지역성을 강화해온 케이블TV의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우리 케이블 방송 지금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실제로 넷플릭스나 유튜브 등 그 외국의 글로벌 기업들이 공세를 하고 있고 위기의식을 많이 느끼는 것도 사실입니다. 우리 케이블 TV가 계속 발전할 수 있도록.
앞으로 케이블TV 협회는 시장 변화와 글로벌 사업자의 공세에 대비하는 한편 협업을 통해 신성장 동력을 발굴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BBS 뉴스 권송희입니다.